자, 더 빨리 모니카, 멈추지 마. 이렇게. 이제 아주 조금 남았어. 우린 잘할 수 있어. 난 버티고 있어, 릴리. 아주 좋아, 정말 멋졌어. 우리가 이겼어. 와, 이것 봐. 보너스야. 궁금하네. 우리 상품인 것 같아. 자, 확인해보자. 새로운 챌린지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기 온 거지? 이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프로그램에 뭐가 있는지 봐볼까? 너무 두려워. 어디를 눌러야 할지 모르겠어. 어쨌든 난 이 버튼을 선택할 거야. 이게 뭐지? 뾰족한 스파이크야. 엄마야, 너무 날카로워. 오, 모니카는 벌써 버튼을 눌렀네. 이럴 수가. 도와주세요. 함정에 빠졌어. 여기서 꺼내주세요. 우와, 너무 아파. 전혀 그녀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네. 내가 아주 조심해서 선택을 해야 할 것 같아. 실수하지 않도록. 후, 행운을 빌어야지. 자, 간다. 어, 이건 뭐야? 분홍색 모피 같은데? 알겠어, 지루하네. 와, 모든 게 정말 예쁘고 부드러워. 귀여워 보인다. 이 벽을 손대는 건 기분이 정말 좋아. 최고야. 정말 달다. 으, 이걸 보고 있는 것은 정말 재미없네. 어우, 넘어진다. 도와줘. 아파. 무슨 요란한 소리야. 이해가 안 되네. 너희들 무슨 일이야? 안녕, 릴리. 나를 잡아줘서 고마워. 넌 거기 정말 귀엽다. 모니카, 넌 어떻게 된 거야? 이런, 모두 제자리로 돌아갔어. 자기 자리로 돌아가고 더 좋은 방식으로 이번엔 누가 먼저 시작이야? 난 뭘 선택할지 결정하지 못했어. 좋아, 이 버튼으로 하자. 모니카, 이번에도 네가 먼저야? 그래, 이거야. 뭐야, 어서 말해줘. 이렇게 중요한 일은 서두르면 안 돼. 내가 지금 알려줄게. 이것 봐, 여기 뭐가 있는지. 우와, 검정색 바나나야. 믿기지 않아. 아, 내 머리. 이건 뭐야? 검정색 바나나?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엄마야, 이렇게 많아? 조금씩 조심스럽게 던질 수도 있었을 텐데. 이 바나나도 보통 바나나처럼 멋있었으면 좋겠네. 이걸 먹어봐야 할 것 같아. 보기에는 나빠 보이지 않은데. 음, 맛있다. 이번엔 내가 잘 선택했어. 항상 이랬으면. 이건 뭐야? 바나나 껍질? 너무 예의가 없어, 모니카. 미안해. 하지만 버릴 곳이 없어서요. 조심해. 내 얼굴에 맞을 뻔했어. 네 껍질을 가져가. 쓰레기 그만 버려. 난 이걸 치우지 않을 거야. 네가 그렇게 지저분한지 몰랐네. 차라리 릴리에게 가야겠어. 믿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아직 결정을 못했어. 어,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작위로 선택하는 게 좋겠어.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넌 정말 운이 좋다, 릴리. 축하해. 넌 커다란 분홍색 누텔라를 받게 될 거야.
내가 직접 이걸 먹어도 좋을 텐데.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 어, 그래. 최고야. 그냥 대단해. 이제 이걸 주인에게 돌려줘야겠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준비를 해, 릴리. 맛있는 음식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 냄새는 좋은데? 어, 맛도 마음에 들어. 이거 누텔라잖아. 난 운이 좋았어. 맛있게 먹어. 기분은 어때? 마음에 들어? 어, 그래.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고마워. 우와, 바닥에 이렇게 누텔라가 많아? 난 이걸 다 먹을 수도 있어. 부, 그건 더러운 건데. 얘들아, 너희에게는 매너라는 것이 전혀 없구나. 모니카, 내가 너 때문에 넘어질 뻔했어. 네 바나나 껍질이 모두 여기 있단 말이야. 이번에는 누가 가장 용감한 거야? 난 여전히 무섭지만 선택할 준비가 됐어. 릴리, 이제 결정을 할 시간이야. 어서, 시간이 가고 있어. 나 눌렀어. 뭐야? 이제 알게 될 거야. 잠깐만 시간을 줘. 준비할 수 있도록. 자, 넌 맛있는 탄산음료를 선택했어. 축하해. 나도 이건 거절하지 못했을 거야. 하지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너에게 다 부어줘야 해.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아주 맛있네. 하지만 이제 충분한 것 같아. 난 이걸 멈출 수가 없어. 그만. 이미 다 젖었어. 이게 조절이 안 된다고. 나 다 젖었어. 그만해, 제발. 그래, 이제 끝난 것 같다. 드디어 난 죽는 줄 알았어. 이제 정신을 차려야지. 너에게 방해되지 않을 거야. 아, 내 머리. 왜 릴리는 항상 뭔가 잘 못하지? 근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모니카가 날 기다리고 있는데. 버튼을 거의 결정했어. 조금만 더 생각할 시간을 줘. 그래, 맞아, 눌렀어. 기다리고 있어. 잘했어, 모니카. 이번에는 빨리 결정을 했네. 너에게 뭐가 주어지는지 보자. 와우, 햄버거가 이렇게 커. 축하해. 이건 아주 좋은 선택이야. 뚜껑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하면 이걸 먹지 않기 위해서 겨우 참고 있어. 하지만 이 햄버거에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네. 너무 차가워. 생각났어. 내가 가스토치를 이용해서 이걸 데워야 줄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전혀 어렵지 않지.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는 거야. 난 벌써 더워진 빵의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 이제 아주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 어, 안 돼. 햄버거가 완전히 타버렸네. 원래 이랬던 것처럼 해야겠어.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을 거죠? 모니카, 맛있게 먹어. 신선한 잿가루야. 우, 이게 뭐야. 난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만, 멈춰. 말한 대로 더 이상은 아무것도 없어.
으, 숯 위에서 뒹군 것 같은 기분이야. 어서 가서 샤워를 해야 되겠어. 난 이 일과 별 상관없다고. 나의 새들이 새장에서 어떻게 살고 있지? 완전 별로야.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도 넌 열심히 하고 있어. 릴리 칭찬해. 나 여기 있어. 네가 선택한 것을 받을 준비를 해. 무서워하지 마. 네 마음에 들 거야. 이건 아주 맛있어. 으, 너무 무겁네. 허리가 부러질 뻔했어. 오늘은 마사지 받으러 가야겠다. 이것 봐. 정말 큰 용량의 라면이야. 엄마, 시작됐어. 이제 뭐가 나올까? 어? 이건 라면이야. 멋져. 내가 괜히 무서워했네. 정말 맛있다. 드디어 내가 뭘 먹을 수 있게 됐어. 이렇게 양이 많아서 다행이네. 난 정말 배가 고팠거든. 챌린지를 하느라 지쳤는데 힘을 회복해야겠어. 모든 것이 제대로 다 들어가서 기쁘네. 오, 너에게 젓가락을 주는 걸 깜빡했어. 너에게 젓가락이 필요 없는 것 같구나. 이런, 저 배를 봐. 이럴 수가. 정말 맛있다. 난 정말 잘 먹었어. 이제 조금 쉬어야겠어. 어, 저기 라면이 조금 남았네. 아주 좋아. 어떻게 저기까지 손을 뻗지? 아주 좋아. 이건 보고 있을 수가 없어. 형편없어. 모니카에게 가는 게 좋겠다. 서두를 필요 없어. 난 아직 생각하고 있어. 선택하는 게 쉽지 않네. 이 버튼에서 멈춰야겠어. 난 모든 게 준비됐어. 반가운 소식이네. 넌 정말 용감하다. 그럼 넌 내 눈을 받게 될 거야. 무서워? 난 정말 나쁜 천재 같아. 이게 내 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건 농담이야. 이건 젤리로 만든 눈알이야. 안에 시럽이 들어있는 것 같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지? 우와, 맞아. 잼이 있어. 정말 맛있게 생겼구나. 난 이걸 먹어봐야겠다. 최고야. 모니카도 분명 마음에 들어할 거야. 그럼 실험부터 시작한다. 중요한 것은 눈을 떨어뜨리지 않는 거야. 이건 너무 무거워. 뭐지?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냄새는 좋아. 잼이구나. 아주 좋아. 멈추지 마. 난 더 많이 받고 싶어. 이건 정말 기분 좋아. 상상도 못할 거야. 내가 선택을 잘해서 너무 기뻐. 축하해, 모니카. 오, 이런. 내가 눈을 잡고 있지 못했어. 어, 미안해. 괜찮아? 난 아무것도 안 보여. 어서 이걸 좀 치워줘. 이건 또 뭐야? 좀 더 가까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아. 느낌은 좋은데. 맛을 봐보자. 와, 그래. 이건 젤리야. 최고네. 이걸 잼에 찍어야겠어. 환상적인 조합이야. 모든 게 아주 운이 좋아. 휴, 다행히 괴롭게 되지는 않은 것 같네. 다행이야. 그렇지 않았다면 자책했을 텐데. 하지만 그녀는 엉망이 됐어. 보기에 정말 지저분해 보여. 이걸 보고 싶지 않아.
눈알 젤리가 정말 크다. 이건 오래 먹을 수 있겠어. 최고야. 뭘 먹고 싶지? 생각났어. 난 와플이 먹고 싶어. 크림과 딸기가 어울려진 맛있는 가정식 와플? 와플, 할머니 베티는 반죽을 만들 준비가 됐어. 그냥 가정식 와플 문제없어. 냠냠, 뭔가 이상해. 이건 요리 챌린지 아니야? 맞아. 하지만 우리가 엠마를 먹여야 하는 거야. 네가 아니라, 수지. 내 사랑하는 엠마가 와플이 먹고 싶어. 그래서 할머니가 지금 바로 만들기로 했단다. 반죽을 섞어야겠지? 밀가루를 조금 더 붓고 계란을 깨서 넣어야 해. 설탕을 좀 넣고 그리고 신선한 우유. 이제 혼합기로 모든 것을 잘 섞어줍니다. 반죽은 잘 섞어야 해. 덩어리지지 않도록. 뭘 그렇게 보고 있어, 로즈? 할머니 반죽은 너무 딱딱해요. 내 반죽은 환상적인 비율일 거예요. 이건 아주 쉽게 그릇에 나눠 담을 수가 있죠. 여기에 식용색소를 각 몇 방울 떨어뜨리고 잘 섞는 거야. 여러 가지 색깔의 반죽이 만들어졌어요. 이걸로 무지개 와플을 만들 거예요. 가장 멋진 와플이 될 거야. 그건 두고 봐야 알지. <laughs> 내 반죽이 더 나을걸. 어, 저 사람들은 벌써 반죽을 만들었네. 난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누텔라로 반죽을 만드는 거야. 이 통에 우유와 밀가루를 넣고 초콜릿 반죽을 만드는 거지. 자, 반죽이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와플 기계에 부을 거야. 예쁜 갈색 와플이 만들어지겠지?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오, 셰프는 뭘 하고 있는 거야? 뭔가 재미있는 것을 생각해냈네. 난 층을 만들어서 다양한 반죽을 와플 기계에 부을 거야. 조심히 색깔이 섞이지 않도록 난 하트 모양의 무지개 와플이 만들어지고 있어. 예쁘고 맛있어. 무슨 음식이든 중요한 것은 플레이팅이야. 난 와플을 꼬챙이에 끼우고 다른 한쪽은 초콜릿을 바르는 거고, 그리고 여러 색깔의 토핑가루를 묻힐 거야. 예쁘게 접시에 놓으면 짜잔! 예쁘고 맛있는 와플 완성! 생각을 해. 그래, 어쩌면 할머니가 이렇게 예쁜 와플을 만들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여기에 뭘 추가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잘 뿌려준 다음 초콜릿 시럽을 추가해야 해. 그 위에 설탕가루를 뿌리고 딸기를 올려주는 거야. 환상적인 와플이 만들어졌네. 완성. 그래도 내게 더 예뻐요. 오, 난 뭘로 와플을 꾸미지? 그래, 생각났어. 스키틀즈로 와플을 꾸미는 거야. 이것도 여러 가지 색깔이야. 그리고 아주 맛있어. 그래, 이제 다 준비됐어. 이제 먹어봐도 좋아. 음, 뭐부터 시작하지? 이 와플을 먹어보자. 아주 맛있게 보여. 내가 먹고 싶었던 딸기도 있어. 음, 입안에서 그냥 녹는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뭘 먹어보지? 이 무지개 하트 모양은 특별해 보이는데? 이런 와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이걸 모두 한꺼번에 먹어봐야지.
마음에 들어. 이 와플은 정말 특이하다. 이걸 먹어봐야지. 그냥 씹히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맛도 아주 뛰어나네. 이 와플은 누텔라로 만들 거야. 음, 너무 마음에 들어. 고르기가 힘든데. 모두가 마음에 들어. 모든 와플이 아주 맛있어. 아, 엠마, 네 와플이 마음에 들었어? 할머니, 모든 게 마음에 들어요. 오, 도와주세요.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많이 먹였나 봐. 모든 참가자들 축하합니다. 이번 라운드는 무승부예요. 주인공들이 어떤 음식을 엠마에게 만들어주는지 계속해서 보죠. 이제 내가 먹고 싶은 것은? 먹고 싶은 건 마시멜로가 들어간 카카오. 예, 일어나세요. 카카오, 그래 여동생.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알지? 카카오, 어려울 것 없어. 내가 금방 만들어줄게. 카카오 너무 좋아. 예, 할머니, 일어나세요. 음, 내가 모두를 먹였어. 안녕하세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아, 뭐야. 내 손녀가 카카오가 먹고 싶어? 할머니가 지금 만들어줄게. 어린이는 우유를 마셔야지. 이제 누텔라를 조금 가지고, 하지만 할머니가 먼저 맛을 보고 정말 맛있네. 누텔라를 좀 더 많이 떠서 따뜻해지는 우유에 넣는 거야. 이제 모든 것을 잘 섞어주면 되지. 우유가 끓는다. 이 끝내주는 냄새가 느껴져. 음, 정말 냄새 좋네요. 나도 저렇게 만들어야지. 우유를 가지고. 그런데 왜 우유가 열리지 않지? 에이, 지금 이게, 어우, 난 다 젖었어. 중요한 것은 우유가 아직 남아있다는 거지. 실망하지 말고 그래도 여동생을 위해서 카카오를 최선을 다해 만들어보자. 나머지는 냄비에 붓고 중요한 것은 이제 쏟지 않아야 되겠지? 그렇지 않으면 우유가 부족할 거야. 이제 초콜릿을 더 많이 집어넣고 이건 바로 옆에 이렇게 집어넣고. 너 작은 초콜릿 나한테서 도망갈 생각하지 마. 그렇게는 안 되지. 내가 널 요리할 거야. 이제 모든 걸 잘 눌러 넣어야지. 수지, 너 뭐해? 에, 좋아. 난 절묘한 디저트를 만들 거야. 초콜릿 폭탄이야. 초콜릿 액을 반원 모양의 틀에 붓고 숟가락을 이용해서 틀의 모양대로 골고루 펴주는 거지. 천천히. 이걸 차가운 곳에 두고 시간이 지나서 꺼내면 반원 모양의 초콜릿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 안에 속을 채우고 하나를 합치는 거야. 속을 채우는 재료는 카카오 가루를 이용해 각각의 원형 모형의 카카오 가루를 한 티스푼씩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마시멜로우를 가지고 카카오 위에 올려놓는 거야.
이제 나머지 반쪽을 덮기만 하면 돼. 그럼 폭탄이 만들어졌어. 마지막으로 폭탄 위에 초콜릿 시럽을 뿌리고 코코넛 가루를 뿌려주면 돼. 정말 예쁘지 않니? 이제 폭탄 완성. 폭탄은 따뜻한 우유가 들어있는 잔에 넣어둬야 돼. 넌 뭘 만든 거야? 생각해봐. 할머니도 못하진 않지. 카카오를 컵에 붓고 그 위에 마시멜로를 올려야지. 뜨거운 카카오에 녹일 거야. 음, 카카오 냄새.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콜릿 맛 오레오를 추가하는 거야. 내 손녀는 초콜릿 쿠키와 함께 카카오 마시는 걸 좋아하지. 오, 도와주세요. 불이야. <laughs> 꺼졌어요. 이건 새로운 방법이에요. 내가 방금 생각해냈죠? 자, 다 됐어. 마셔도 돼. 어우, 수지. 그을린 초콜릿이야. 만세! 드디어 먹어볼 수 있어. 이게 뭐야? 뭔가 탄 냄새가 나는데? 한 조각 먹어보자. 으, 맛은 정말 끔찍해. 이건 버려야겠어. 이제 뭘 먹어볼까? 음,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야. 내가 오레오 쿠키와 함께 카카오 마시는 걸 좋아하는 걸 할머니가 알고 있지. 쿠키가 부드러워지고 입안에서 살살 녹을 거야. 음, 정말 맛있네. 카카오도 정말 맛있어. 할머니 정말 잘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줬네요. 응? 뭔가 이상하게 생긴 초콜릿 볼이네. 이런 거 먹어보지 못했는데. 여기에 우유를 부어야 하는 것 같아. 오, 이건 녹는다. 안에 마시멜로우가 있어. 대단한데? 맛을 봐야지. 음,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이걸 선택할 거야. 그래, 그건 내가 만들었지. 내가 이겼어. 이건 확실했어. 그렇게 생각해. 잘난 척하긴. 나의 사랑하는 손녀, 내가 지금 먹고 싶은 것은? 전 지금 맥도날드 감자튀김이 먹고 싶어요. 와, 그건 어떻게 만드는지 알지? 그래, 하나도 어렵지 않아. 뭐? 안 돼. 그런 건 안 좋은 음식이야. 차라리 당근을 먹어. 내가 지금 사랑하는 손녀를 위해 유익한 당근채를 만들어줄 거야.
당근을 기다랗게 자르고 이렇게 감자튀김과 절대 구별되지 않지. 그래도 당근채가 훨씬 더 몸에 유익해. 당근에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지. 자, 수지 한 조각 먹어봐. 후, 할머니 안 먹을 거예요. 할머니나 드세요. 그럼 얼마나 맛있다고. 이 감자는 감자튀김과 닮지 않았는데 그럼 어떻게 난 만들어야 할까? 먼저 감자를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모든 쪽의 껍질을 깎아내고 이제 감자튀김 모양으로 자를 채를 가지고 이걸 사용하면 감자튀김을 모두 같은 크기로 자를 수 있어. 정말 예쁜 모양으로 감자가 잘렸어. 이렇게. 이제 이걸 튀겨야 해. 기름이 많이 필요해. 감자를 튀기기 위해서는 기름을 붓고 불을 더 세게 켜고. 어, 기름이 끓고 있어. 어, 도와주세요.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수지? 뭘 만드는 거야? 어디 보자. 음, 이건 그냥 기름인데. 이상하네. 뭐 때문에 이렇게 소란스럽게 하는 거야? 할머니, 뜨겁지 않아요? 여기가 다 탈 거야. 수지, 불을 줄여. 모든 것을 배워야 해. 난 예쁜 모양의 감자를 만들 거야. 그래서 이걸 꼬치에 꽂아서 둘 거야. 가장 단순한 음식도 가장 특별한 모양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지, 난. 모양이 잘 만들어진 것 같네. 이렇게 꼬치의 나사 모양으로 끼우는 거야. 정말 예뻐. 난 너무 무서워. 감자를 집어넣자. 아, 할머니 구해주세요. 뜨거워. 수지, 걱정하지 마. 차라리 이 당근을 먹어볼래? 아니요. 좋아, 할머니가 먹을게. 이게 익었는지 궁금한데? 아마 익은 것 같아. 어, 잘 만들어졌어. 이제 모두 봉지에 넣고 케첩을 뿌려야지. 이걸 엠마가 분명 좋아할 거야. 에이, 젊은 사람. 차라리 내 당근을 먹는 것이 낫다고. 비타민이 많아. 맛있고 유익해. 음, 기름이 데워진 것 같네. 감자를 튀겨도 되겠어. 프랑스식 트러플 소스와 함께 줄 거야. 자, 다 준비됐어, 엠마. 이제 먹어봐도 돼. 엠마, 먹어봐. 어, 뭐부터 시작해야지? 오, 정말 독특한 감자야. 이런 건 한 번도 먹어보질 못했는데. 여기에 소스를 발라서 음, 맛있어 보인다. 정말 바삭하고 부드러워. 맛있어. 이 감자튀김 마음에 들어. 이건 또 뭐야? 이상한 오렌지색이네. 보기에는 감자튀김처럼 보이는데 맛은? 뭐야, 이건 당근이잖아. 후, 당근은 싫어. 이건 안 먹을 거야. 우와, 누군가 맥도날드에서 감자튀김을 가져왔네. 감자튀김과 케첩, 환상적인 조합이야. 봉지 안에 케첩을 조금 뿌리고 섞는 거야. 이제 먹어도 되겠어. 맛있다. 맥도날드의 감자튀김과 전혀 구별되지 않아. 난 이걸 고를 거야. 만세! 이건 내 감자튀김이야. 내가 이겼어. 아주 잘했어. 당신들은 어리석었어요. 내가 이겼다고요.